네, 안녕하십니까. 네. 왜 이렇게 많이 왔어? 네. 금요일 저녁인데. 뭐 좋은 게 있다고 와가지고. 네, 어, 뭐 경영학 제 수업 들으시는 분들도 거의 대부분이신 것 같고, 재무관리만 따로 들으시는 분 안 계시죠? 네, 거의 대부분 이제 경영학 들으시는 분들. 네, 기쁜 소식은 다음 주 경영학 휴강이에요. 아시죠? 네. 어? 화요일. 네. 가야지, 나도. 네, 집에. 그래야 되니까. 집이 멀어요, 제가 좀 여기서. 제일 멀어. 뭐, 나보다 먼 사람 있어요? 제주도 출신 있나? 없잖아. 있어요? 아, 나 부산이야. 예, 멀어서. 부산까지 가야 되니까 좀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 주 연기되고 다음 주 그냥 수업이 다 없어요. 예, 경영학도 없고 재무. 불만 있으신 분들은 네, 뭐 저기 데스크 가서 이야기를 하셔도 됩니다. 네. 개의치 않습니다. 저는. 네, 농담이고. 네. 어차피 여덟 번 채울 거니까 경영학도 그렇고 재무관리 열 번 채울 거니까 네, 걱정 마시기 바랍니다. 음, 거기 이제 재무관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야? 넘지 마세요. 이건 뭐지? 뭐 너무 안 되네. 아, 그래요? 아, 무슨 뭐 디엠제트요? 뭐 너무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뭐 하실 거 있어요? 책? 책 못 받으신 분? 책 안 산 사람? 다 샀어요? 예, 예스 이십사 지금 재무관리 인기도 사 등을 자랑하는, 네, 제 책이고요. 진짜 그렇다니까? 예스 이십사 들어가봐. 예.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일 등이었어. 인기도, 재무관리. 네.
책 샀는데 혹시 성함 안 적고 가신 분 계시나요?
네. 네. 이거 돈 주고 산 거 맞죠? 아니, 공짜로 주는 건가? 네, 그럼 안 되는데 타격이 큰데 내가 지금. 네, 뭐 봐. 네. <laughs> 프로필 보세요. 프로필 보면, 네, 저희 어떤 커리어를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 소개는 우리 책 제일 뒤에 나와 있는, 네, 저자 소개로 넘어갈까 합니다. 네. 좀 특이한 삶을 많이 살았죠. 거기 보면 뭐 경력도 많은 것 같은데 실상은 뭐 별거 없습니다. 네, 다 거기 뭐 자격증 많이 쓴 거는 일주일 공부하면 딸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세무사는 별도, 세무사는 일주일 만에 공부해서 딸 수 있는 건 아니고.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저랑 같이 재무관리를 이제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수업 다 들으시면 거기 있는 자격증 다 딸 수 있습니다. 세무사 빼고는. 예. 그래서 거기 있는 자격증이랑 회계학하고 재무관리 이런 것들 내용만 조금 충실하게 준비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 이제 펀드 매니저 자격증하고 애널리스트 자격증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뭐 금방 따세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 하셔도 되고, 나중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공부 좀 되시면 씨에프에이 있잖아요. 씨에프에이 같은 경우는 일 차, 이 차, 삼 차 시험 나뉘는데, 보통 이제 레벨 일 같은 경우에는 회계가 반이고 재무관리가 반이에요. 레벨 이도 회계가 한 사십 퍼센트, 재무관리 육십 퍼센트. 레벨 삼가 되면 이제 재무관리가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렇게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회계학 재무관리만 하셔도 거기 이제 영어만 좀 되면 예, 씨에프에이 준비하시는 것도 좀 도움이 많이 될 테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유용한 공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비단 공기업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써먹을 때가 많습니다. 그럼 너는 씨에프에이 왜 안 했냐? 영어가 안 되잖아. 영어가 안 돼. 예, 영어만 되면 되겠는데 영어가 안 돼서. 자, 우리 재무관리 같은 경우에는 재무관리가 별도로 이제 출제가 되는 기관이, 공공기관이 있어요, 없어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돼요. 재무관리가 별도의 항목으로 나오지 않고 거의 대부분 이제 경영학 안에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경영학 안에 재무관리가 출제되는 그런 공기업이라고 한다면 공부를 그렇게 심도 깊게 하실 필요 없어요. 여기 있는 내용에 제가 이제 뒤에 이제 보시면 우리 책이 앞에는 이론편이고 뒤에 문제편인데 어, 뒤에 문제편에 해당되는 것들도 다 보실 필요도 없습니다. 어, 여기 있는 앞에 이론편에 해당되는 내용들, 용어 정리 이런 것만 하시고 또 앞에 이론편에도 문제가 몇 가지 있거든요. 예, 그런 문제들하고 예제 정도만 익히셔도 아, 이거 대비하시는 거 전혀 지장 없어요. 근데 이제 혹시 본인이 금융권이나 금융권 공기업 준비하겠다 그러면 이 책 가지고는 좀 부족한, 부족합니다, 사실. 그래서 보통 이제 씨피에이용 교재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보시긴 한데, 근데 이제 그것도 한국은행이나 뭐 산업은행 정도 지원하려면 그게 좀 그런 것이고, 본인이 이제 무역보험공사나 아니면 저기 또 예금보험공사 있죠? 그런데 준비하신 이것만 봐도 돼, 제 생각에. 그런데 이제 문제가 엄청나게 복잡하게 나오고 그러진 않으니까, 오히려 그런 데는 이제 여러분이 시사, 논술 이런 것들을 준비하시는 것이 더 중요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고, 이게 이제 내용이 이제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한 번 보면 어려운데 두 번, 세 번 보면 그다음부터는 쉬워지는 게 회계학보다 더 그렇습니다. 회계학도 처음 보실 때는 무슨 말인지 모르는데 여기 재무관리는 더해요. 재무관리는 또 이제 수학적 수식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렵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수학적 수식이 이제 도출되는 과정 이런 것들은 시험 문제 안 나옵니다. 그럼 뭐 어떻게 하면 돼요? 결론만 암기하면 돼요. 예. 암기만 하시면 돼요. 암기만. 그러니까 너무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 제가 이제 풀어가는 과정도 이런 것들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예, 제가 이 말씀 드리잖아요. 제가 이제 수업 시간 하는 내용이 시험 문제 안 나온다니까. 풀이하는 과정 결론만 이야기하는 결론만 나온다니까. 예, 그래서 푸는 과정이 좀 복잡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하, 뭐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그래가지고 어떻습니까? 이 주차, 삼 주차 이렇게 되면 쭉쭉 빠지지. 일단 다, 다다음 주 제가 예견할까요? 이 중에 삼분의 이만 남습니다. 예. 그 다음에 사 주차 제가 예견할까요? 반만 남습니다. 예. 팔 주차 예견할까요? 이 중에 사분의 일만 남습니다. 항상 그래요. <laughs> 네. 그래서 그런데, 어, 나는 남을 것 같은데 누구지? 뭐 이렇게 생각할 필요 없어.
여러분들이 다 빠져. 예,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자꾸만 생각하는 게 내용이 너무 어렵다 생각하는데, 제가 암기하라고 하는 부분들만 좀 암기를 하시면 준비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수업 시간에 어려운 내용 하면요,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 그리고 제가 중요합니다 이런 부분 체크해가지고 그거 기억하세요. 그것만 보세요. 그럼 돼요. 예. 나와가지고 수업 들으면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제끼고, 아 이거 중요하다고 하니까 요거 암기해야지 해가지고 체크해가지고 가서 그것만 보고 나중에 시험장 들어가면 그럼 된다니까. 응? 근데 왜 어려운 내용들을 왜 설명을 하느냐? 재무관리 학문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거야. 내용 자체가 이제 풀어가는 과정 자체가 내용이 어려운 거고, 시험 문제는 어려운 게 안 나온다니까. 네. 결론만 알면 큰데, 결론만. 네, 결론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되는 거. 아, 여러분들 좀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 중에 회계학을 한 번도 들어보신 적이 없, 없으신 분. 회계학을. 네. 회계 한, 한 번도 들은 적 없다? 그러면, 어, 오늘 좀 들으, 오늘 들으시는 거는 크게 지장은 없긴 한데, 아, 이제 나중에 집에 가셔가지고 동영상 열어주잖아요. 제 회계학 강의를, 어, 일 강만 들어요. 일 강만. 일 강이만. 일 강이라도. 예, 그래서 기본적인 재무상태표 이런 것들 설명드리는 거니까, 일 강 정도 들으시고, 그래도, 어? 이 강이 재밌다 그러면 한 이 강, 삼 강 정도까지 들으시고, 어, 괜찮은데? 어, 묘하게 빠져들어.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재밌지? 이렇게 하시면 한 칠 강, 팔 강, 십 강까지 쭉 들으셔도 괜찮습니다. 네. 마성의 매력이 있어요. 제가 하기에는. 뭐 인정하지 못하는 추세네. 뭐 회, 내 회계학 들은 사람들이 왜 그래? 예. 자, 아무튼 그렇게 한번 재무회계, 회계학 강의 있으니까 재무회계 강의 일, 일 강이나 이 강 정도만 꼭 들으십시오. 오늘 가셔가지고. 예, 오늘 뒤에 이제 공부를 하실 때는 여러 가지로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